자, 안녕하세요. ronga입니다. 어, 모든 영상에는 자막이 있습니다. 자막이 보이지 않는 영상이 있다면 유튜브 자막을 켜주세요. 어, 최근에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지만 살이 빠지지 않는다는 댓글이 많이 보여서 왜 그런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댓글마다 사연의 내용과 질문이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포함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해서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고 있는데 왜 살이 빠지지 않는가 라는 부분이죠. 아, 그런데 질문 자체가 잘못된 상황입니다. 애초에 운동으로 소모하는 칼로리에 따라서 체지방이 줄어드는 게 아니거든요. 운동으로 칼로리를 소모하면 그만큼 체지방이 줄어들 것이다. 이 생각은 칼로리 다이어트 이론을 기반으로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움직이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하죠. 이렇게 우리 몸이 소모하는 에너지를 소비 칼로리라고 하는데, 이 소비 칼로리와 음식으로 얻는 섭취 칼로리를 비교해서 소비 칼로리보다 섭취 칼로리가 더 많으면 남는 에너지가 체지방으로 저장되면서 살이 찌고, 반대로 섭취 칼로리보다 소비 칼로리가 더 많으면 부족한 에너지를 체지방에서 가져오기 때문에 살이 빠질 것이다. 이게 칼로리 다이어트 이론이에요. 아, 간단해서 이해하기 어렵지가 않고 상당히 설득력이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 이론대로 다이어트를 해요. 아, 섭취 칼로리보다 소비 칼로리가 더 많은 칼로리 부족 상태를 만들려면 소비 칼로리는 그대로인 상태에서 섭취 칼로리를 줄이거나, 섭취 칼로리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소비 칼로리를 늘리거나, 섭취 칼로리를 줄이면서 동시에 소비 칼로리를 늘리면 되겠죠. 단순하게 말해서 적게 먹거나 운동을 하거나 적게 먹으면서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건데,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 세 가지 형태로 다이어트를 합니다. 문제는 대부분 실패를 한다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애초에 이론 자체에 오류가 있기 때문입니다. 칼로리 다이어트 이론이 성립하기 위한 가장 기본 조건은 칼로리 부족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부족한 칼로리만큼 체지방을 사용해서 다이어트가 되는 거니까요. 자, 그런데 이 기본 조건이 성립하지 않아요. 몸이 대응을 하거든요. 아, 칼로리 부족 상태가 되면 부족한 만큼 체지방을 사용하게 되는데, 몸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은 저장해둔 체지방이 있어서 괜찮지만 이 상태가 계속돼서 저장해둔 체지방을 모두 사용해버리면 그 다음에는 굶어 죽을 수밖에 없죠. 물론 지금의 상태는 우리가 의도적으로 만든 거고 다이어트가 끝나면 멈출 계획이 있지만 우리의 몸은 그 계획을 모릅니다. 그래서 칼로리 부족 상태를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대응을 해요. 예를 들어서 섭취 칼로리를 낮추기 위해서 저칼로리 식단을 하면 몸은 몸이 소비하는 칼로리를 낮춰서 그 저칼로리 식단과 균형을 맞추려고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칼로리 부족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체지방은 더 이상 줄어들지 않겠죠. 적게 먹고 있지만 살이 빠지지 않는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해요. 자, 만약에 이 상태에서 저칼로리 식단을 그만두게 되면 몸이 소비하는 소비 칼로리는 줄었는데 음식으로 얻는 섭취 칼로리가 늘어나기 때문에 남는 칼로리가 체지방으로 저장되면서 다시 살이 찌게 됩니다. 요요가 오는 거죠. 실제로 저칼로리 식단을 한 사람의 대다수가 요요를 경험해요. 이것 때문에 적게 먹거나 굶어서 살을 빼면 요요가 오니까 적게 먹거나 굶어서 살을 빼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음식을 적게 먹어서 섭취 칼로리를 줄이는 방식으로 몸을 칼로리 부족 상태로 만들면 우리의 몸은 그 칼로리 부족 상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몸이 소비하는 칼로리를 낮추는 대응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운동으로 소비하는 칼로리를 늘려서 몸을 칼로리 부족 상태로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대응을 하겠죠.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대응을 하는데, 첫 번째는 음식을 더 먹도록 유도를 하는 겁니다. 섭취 칼로리를 늘려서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 거죠. 실제로 운동을 하면 음식에 대한 욕구가 강해지고 그래서 식사량이 늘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자, 두 번째는 운동으로 소모하는 칼로리를 낮춰서 균형을 맞추는 겁니다.
운동으로 소모하는 칼로리를 낮춘다고요? 같은 운동을 하는데 소비 칼로리가 줄어드는 거예요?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몸이 바뀌기 때문에 그게 가능해요. 자, 운동을 하면 근신경계가 발달하고 근육량이 늘어나고 심폐능력이 강해지죠. 우리가 운동을 하는 이유는 다이어트 목적도 있지만 이런 몸의 변화를 통해서 건강해지려는 목적도 있습니다. 자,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같은 운동을 한다고 했을 때 운동을 처음 하는 사람과 운동을 꾸준히 해서 몸이 발달한 사람, 이 두 사람이 소모하는 칼로리가 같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조건이 바뀌면 결과가 바뀌는 건 당연한 거예요. 운동을 꾸준히 해서 몸이 발달한 사람은 운동하기에 좀 더 적합한 몸을 가지고 있고, 운동하기에 좀 더 적합한 몸은 효율이 좋을 수밖에 없고, 효율이 좋기 때문에 적은 에너지로 더 많은 운동을 할 수 있는데, 적은 에너지로 더 많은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거는 그 운동으로 소모하는 에너지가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자, 실제로 하루의 대부분을 앉아서 생활하는 사무직 종사자와 수렵 채집 생활하는 부족의 하루 소모 칼로리를 비교해보면 그다지 차이가 없습니다.
그는 탄자니아 하자족의 하루 칼로리 소비량을 분석했습니다. 매일 십 킬로미터 이상의 거리를 다니며 수렵 채집 생활을 하는 전통 부족, 신체 활동량이 엄청났는데요. 대부분의 시간을 앉아서 보내는 서구인들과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탄자니아 부족과 서구인의 하루 몸속 칼로리 소비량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었습니다. 가장 정확한 최첨단 방법인 이중 표식 수법을 사용한 결과입니다.
칼로리 다이어트 이론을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이해가 안 되죠. 수렵 채집 생활하는 부족이 훨씬 더 활동량이 많고 그래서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것 같으니까요. 자, 그런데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을 생각해보면 저렇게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수렵 채집 생활하는 부족은 그 생활에 맞춰서 몸이 발달하고 그래서 수렵 채집으로 소모하는 칼로리가 줄어들게 되는데 몸을 움직이는 시간이 긴 상황이에요. 자, 반대로 사무직 종사자는 대부분의 시간을 앉아서 생활하기 때문에 몸을 움직이는 시간이 짧습니다. 그런데 몸을 잘 움직이지 않으니까 몸이 발달하지 않고 그래서 몸을 움직였을 때 소모하는 칼로리가 많죠. 시간당 소모 칼로리가 적지만 많은 시간을 움직이는 것과 시간당 소모 칼로리는 많지만 적은 시간을 움직이는 상황이라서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운동해도 살이 안 빠진다는 건가요? 다이어트를 할 때 운동이 필요 없는 거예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운동을 하면 그 운동으로 소모하는 칼로리가 줄어들도록 몸이 바뀐다고 했었죠. 여기서 몸이 바뀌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에 있는 체지방은 크게 내장지방과 피하지방으로 나눠지는데, 내장지방은 내장 바로 옆에 모여있는 지방이에요. 한 곳에 모여있고 내장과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남는 에너지를 저장하거나 에너지가 부족할 때 공급하기에 좋은 지방입니다. 칼로리가 부족할 때 사용하는 체지방이 바로 이 내장지방이에요. 운동은 꾸준히 할수록 그 운동으로 소모하는 칼로리가 줄어들기 때문에 내장지방을 빼는데 적합하지가 않다는 거죠. 자, 반면에 피하지방은 피부 아래에 있는 지방으로 몸 전체에 퍼져 있는 지방입니다. 내장과의 거리가 멀고 몸 전체에 퍼져 있기 때문에 에너지로는 활용하기 어려운 지방이에요. 그래서 칼로리를 소모해서는 피하지방을 빼기가 어렵습니다. 애초에 에너지로 활용하기 어려운 지방이니까요. 자, 그런데 운동으로 몸이 바뀌는 과정에서 피하지방이 줄어들기 때문에 피하지방을 줄이기 위해서 운동을 할 필요는 있는 겁니다.
결국 운동하면 살이 빠지는 건 맞는 거네요. 그러면 이번 영상의 내용은 몰라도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운동으로 소모하는 칼로리에 따라서 체지방이 줄어드는 게 아니지만 운동을 하면 체지방이 줄어들긴 하니까 어떤 형태로든 사람들에게 운동을 해야 된다고 알려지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런데 운동을 하는 방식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하루 한 시간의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봅시다. 이 사람의 몸은 걷기 운동에 맞춰서 발달을 하겠죠. 걷기 운동에 맞춰서 몸이 충분히 발달한 다음부터는 더 이상 몸이 변하지 않게 됩니다. 몸을 더 변화시키고 싶으면 운동 강도를 높여서 달리기를 해야겠죠. 자, 그런데 달리기를 하는 게 아니라 걷기 운동을 그대로 하면서 시간만 두 시간, 세 시간으로 늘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몸이 발달하면서 소모하는 칼로리가 줄어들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걷기 운동을 하는 시간을 두 배, 세 배로 늘리면 운동 칼로리가 두 배, 세 배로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운동 칼로리가 두 배, 세 배가 되면 그만큼 살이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그게 아니죠. 그래서 이번 영상의 내용을 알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운동을 하는 목적은 칼로리 소모가 아니라 내 몸을 바꾸는 거고, 내 몸에 가해지는 부하에 따라서 몸이 변하기 때문에 몸을 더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점진적으로 부하를 늘려야 됩니다. 이걸 점진적 과부하라고 하고 운동의 가장 기본이에요. 지금까지의 내용을 세 가지로 정리하면, 첫 번째, 운동을 꾸준히 하면 그 운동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몸이 변하는데 이것 때문에 운동으로 소모하는 칼로리는 운동을 할수록 점점 줄어든다. 두 번째, 운동으로 소모하는 칼로리가 줄어들도록 몸이 바뀌는 과정에서 피하지방이 빠지기 때문에 운동 자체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세 번째, 운동으로 소모하는 칼로리에 따라서 체지방이 줄어든다고 생각을 하면 운동을 해도 몸이 더 이상 변하지 않는 순간이 왔을 때 운동의 강도를 높이지 않고 운동을 하는 시간만 늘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미 몸은 그 운동에 맞춰서 충분히 변했고 소모하는 칼로리가 줄어든 상황이기 때문에 운동 시간을 늘려도 내장지방을 뺄 정도의 칼로리를 소모하기는 어렵고, 같은 강도의 운동이기 때문에 몸이 변하지 않아서 피하지방을 빼기도 어렵다.
운동의 목적은 칼로리 소모가 아니라 그 운동을 통한 몸의 변화가 목적이 되어야 되며, 내 몸에 가해지는 부하에 따라서 몸이 변하기 때문에 몸을 더 변화시키고 싶다면 운동의 강도를 높여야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아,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칼로리가 부족하면 내장지방이 빠지고 운동을 하면 피하지방이 빠진다는 거죠? 그러면 적게 먹으면서 운동하면 내장지방, 피하지방 다 빠지는 거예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어, 적게 먹어서 칼로리 부족 상태가 되면 몸이 대응을 하니까요. 잘못하면 요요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적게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지 말라고 했었죠. 자, 그리고 운동으로 몸이 변하기 위해서는 영양소가 필요한데 적게 먹어서 영양소가 공급되지 않으면 몸이 변하지도 않습니다. 적게 먹어야 되는 게 아니라 먹는 음식의 종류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 만들었던 다이어트 원리 영상에서 이 부분을 자세히 이야기했었죠. 잠시 뒤에 화면에 영상이 몇 개가 나올 텐데 왼쪽 위에는 다이어트 원리 영상이 나오도록 해두고 오른쪽 위에는 적게 먹으면서 운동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한 영상이 나오도록 해두겠습니다.
운동이 필요한 건 알겠는데 일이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서 운동을 할 시간이 없어요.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예전에 같은 질문이 나와서 영상을 만들었었죠. 왼쪽 아래에 관련 영상 나오도록 해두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 중에서 궁금한 영상 선택해서 보시면 돼요.